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크로입니다. 갑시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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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래 합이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팔로우 고마워요.
네팔로 떠납니다.
호대장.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다다시 에이 안다다시 안다나다다따따라따따따라따. 예, 팀원 딜량 터진다. 쏘리 쏘리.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본고님은 전전판에 만났고 호대장님도 전전판에 만났었나?
이제 여기가 내 고향.
본곤짱 팀보컴큼.
계속 치료해줄게. 이곳에서만큼은 난 이방인이 아니야.
가자. 집중해. 포커싱. 가자고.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오천원 감사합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후원 들어왔어. 기다려봐.
아 저게 안 나, 저게 안 낙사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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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컨셉은 열 시즌 구로 묻어두는 걸로?
바깥 낙사 해본 건데 이거 쟤네 바로 거점 들어갈 것 같은데?
던져. 오케이 우리 우리 던져볼래요? 던져볼래 정면? 어디 어디 던져봐.
잠시만 잠시만 이거 한번 가, 한번 가운데 한번 깔고.
왼쪽으로 던져봐. 왼쪽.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한번 가자. 가운데 한번 가자.
아 이제 방벽 오 초, 방벽 오 초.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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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루시오 루시오 벽 탔다 이거.
젠 튕겨내기 빠졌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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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아 에반데? 지금 나랑 너무 딴 거 노렸어.
루시오 아직 비비고 있다. 야 겐피.
뒤에 오그 뒤에 오그 뒤에 오그 뒤에 오그.
아 저게 나이스.
호낙사 날 좀 줘요.
오, 죽어돌아.
그니까 근데 쟤네 원탱이라서 겐지 겐지 딸피 겐지 개딸피 겐지 개딸피야.
방벽 없어요 아직.
따.
컷.
그래 숨어있어 숨어있어.
됐어 됐어. 나와 나와.
나가지마 나가지마. 화면 깔아. 그렇지. 던져 던져 던져. 솔자 던져봐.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없어 없어. 뒤에 아직 루시오 있다?
괜찮아 괜찮아. 솔자 쪽으로 던져봐. 솔자 끌 땄고.
이거 다운.
쟤네 탱커 없어서 우리 이렇게 하면 이겨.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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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메르시 뒤에 있다 메르시 뒤에 있다 메르시 뒤에 있다.
공 왜 준 거야 근데 나.
땄어. 우리 오리사 어그로 대신 다, 다 잘 걸어줬잖아.
호크필.
그렇지. 아비
어 좆됐다. 겐지 반피.
루시 땄어.
겐지 필.
뭐야, 왜, 위도, 위도 어디, 위도 어디, 돌았다.
땄어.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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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 죽기 싫어. 아 미친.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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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위도 포커싱 해봐. 폭탄 텐데.
위도 위도 위도.
뭐야 저거.
빠른 거야? 뭐야? 아직 오리사 없고.
아, 아깝이다. 나 호그 끌고 왔으면 같이 가는 건데. 아, 까구리 반갑습니다.
거점 밟을게 다시.
방 안에 호그 있어요. 방 안에 호그.
겐지 피!
루시 피해, 루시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위도님이
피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위도님 봐주면 잡을 수 있으니까 가자. 아, 루시님 나이스.
어 뭐야? 어! 아 터졌다. 씨. 오십 퍼센트 못 썼어.
루시오클. 아, 까비. 이거 위도 공 끝나고 가자.
뭐래?
위도 공 끝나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쟤네 호그 원탱이야 이거.
야, 백타 못 버텨. 까비.
나이스. 어 잘랐네? 어 나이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필이야. 됐어.
호그.
저 뭐야 저거.
호그 포커싱 해봐. 호그 포커싱 해봐. 호그 포커싱 해봐. 오케이. 난 다 호그만 잡으면 됐어. 나는.
루시 루시
나는
야 방
루시 안에 루시.
호그만 잡으면 돼.
안에 방 안에 루시오. 뭐 어디가.
<laughs> 됐어! 난 호그만 잡으면 돼. 됐어. 난 딴 거 안 잡아. <laughs> 아, 루시님 고마워. 같이 가자. 에임 연습이요? 저 유튜브에 있어요. 유튜브에. 이거 저 측면에 있을게요.
안 들어온대?
깨지? <laughs> 같이 가자! <laughs> 오케이. <laughs> 정경님 반가워요. 아르케이신님 반갑습니다.
위도 걔 잣밥인데 왜 하지?
저번 점점 올라요. 나 기분 좋으면 더 올라요. <laughs> 가자.
기억나?
어쩌다가.
아마 저번에도 이거랑 똑같은 맵 같이 했었는데 아마 예전에 녹방이 녹방에서 본 거 같았는데.
아, 아, 그랬나요? 요즘에 다 진 거밖에 없어서. 요즘에 한, 한 이십 연패인가?
예.
한 십몇 연패 해가지고 멘탈 좀 많이 나갔어요, 제가.
꽤 됐어요.
그래서 좀 최, 최근에 텐션이 좀 떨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그막 그막 겨우 찍고 나면 바로 떨어지더라고. 지금 뭐냐 그 어벤져스 팀이라고 대리팀 대리팀 육 인 큐도 돌아다니고 끝났어요.
그 만났었어요. 아, 근데 그니까 별로 그렇게 잘하진 않았는데 우리 팀이 육 인 큐브가 개쫄아가지고.
좆됐어요. 아니 진짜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야 미친놈이. 일 패 했어. <laughs> 삼십오 승 일 패.
나이스. 디바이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
그만 들어가. 그만 들어가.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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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어우 나 용서하게.
괜찮아, 괜찮아. 하나 닦고. 위도, 위도, 저기 다리 이 층. 위도냐? 루시 이속해봐! 일로.
오야야. 오야 이거 피했다.
위도 다운. 가자.
그냥 거점 밟아요.
오케이.
위도 존나 도네 그냥.
뭐야 뭐야 막 안 막혔네.
위도 정면 싸움 못해서 그래. 나이스.
아, 나 끊겼다 씨.
겐지 필. 겐지 완전 개피야. 아 저거 뽕 먹었어.
나, 내가 다, 내가, 내가 위도 살렸어. 내가 위도 살렸어. 호그 딸피, 호그 딸피, 친구들. 그렇지.
아, 힐 들어왔어.
겐지 터졌어요. 어 겐지 궁 뒤.
우리 힐러가 없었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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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네 거점 밟아요 이거.
나 이러면 밟을게요. 아, 야타 진짜 저거.
위도 먹고.
나 다 왔어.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디바님 팀이 혼자 들어가잖아.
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주변에 호그만.
왜 오른쪽에, 왜 오른쪽에서 와? 오른쪽으로 안 가도 돼.
정면으로 가, 정면으로. 우리 솔저나 위도우만 하나만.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쟤네 개던지야. 진짜 쟤네 다 따로 놀아. 나 위도우니 커버 한번 하고 갈게요. 정면 들어가봐요.
아무도 없어 정면에. 거점 밟을게요 이거.
위도 위도 필.
아무도 거점이 없어. 오, 뭐야.
위도우, 위도우 저기 일 점 오 층, 일 점 오 층.
아, 진짜 족같다 진짜로. 아.
야, 아나, 아나, 아나 생체 없어. 아나 스킬 없어 그냥.
자, 힐 좀, 힐 좀.
됐어.
그렇지. 튕겨내기 보고 썼는데 뒤졌지.
상대 힐러 다 없어. 상대 힐러 다 없어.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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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포커싱. 나이스.
아, 그냥 못 버티는데?
원래 주고, 주고 뺏고, 주고 뺏고 해야지 게임이 재밌는 거야. 다 같이 가자. 미안해.
그냥 다 같이 거점만 와. 이건 거점만 와도 그냥 할 수 있는데.
오케이.
아, 족같다. 쏘리.
괜찮아.
위도 위도 궁 위도 궁.
위도우 궁 체크, 체크. 디바니 왔어? 이제 위도우 궁이니까 조심해요.
지금 왔어요.
어, 정말 이 층에 위도우 있어. 정말 이 층에 위도우 있어. 그러지? 좀 맞어.
야, 나, 들어가 내가 궁 빼줄게.
호그 아파요.
기다려봐.
오케이, 가자. 위도우 왼쪽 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일단, 일단 정면으로 붙자. 정면으로 붙자.
어, 야.
어, 호그 왼쪽에 호그 문다.
아, 진짜.
오늘 호그 문다. 호그 문다. 그렇지. 호그 끌었어. 포커싱 해봐.
아나 컷.
호그 딸피 땄어. 솔저. 그렇지.
겐지 나한테 일 인공 써, 이 개새.
맞네, 개새. <laughs> 자, 뒤에 들어올 겁니다.
일 인공 써.
땄죠? 그렇지?
어, 저기 안 죽었네? 아, 나이스.
어. 그래빌 쳐. 어, 못 끈 거 실화야?
어, 어, 뭐야, 솔저 오른쪽.
괜찮아. 솔저 오른쪽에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호그는 정면. 호그 정면 들어와요, 이거. 로봇 탔어.
이거 끌.
어, 야, 이거 정면 와봐.
깨지 저. 개피, 개피. 그렇지. 정면 다시 간다. 저거 디바 커버해줘야 돼. 거점으로 호그 들어갔을 거야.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야, 호그, 호그 폭발 맞았어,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야타 다운.
나이스. 방금 캔슬했어. 정면으로 솔저. 그래빌 쳐, 그래빌 쳐. 솔저 끌. 물자. 그렇지.
어, 뭐야.
와, 디바니 덕분에 내가, 내가 살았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나와, 이 새끼들아.
와, 리퍼, 리퍼. 리퍼야.
들어온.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리퍼 들어왔어.
리퍼 뽕, 뽕, 뽕 없어지고 가.
아, 이 새끼 피해, 피해. 이 새끼 나만 보면 금수네, 미친년.
호그 빠졌어, 호그 빠졌어. 쇼명이 최원장님 반갑습니다.
이 새끼 겐지 그냥 나랑 눈 마주치면 그냥 검 뽑아, 이 또라 같은 년.
그, 루시 뺐다가 뺐다가 위도한테 또 뚝배기 따면 우리 또 기다려야 돼. 여기서 죽으면은 우리 진짜 막상 가야 돼. 정면 갈래?
하나 피해.
뭐야 이거. 아씨 똥 밟았네.
아, 쏘리.
어쩌 이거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야, 위도 왼쪽에 있다.
야, 왼쪽, 왼쪽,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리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맞아, 비벼야 돼.
우리 루시우 궁 돌아. 루시우 케어 먼저 해. 루시우 궁 돌자마자 쓰자. 돌자마자 쓰자. 그렇지. 샷. 근데 우리가 인원수가 모자라. 오케이, 이게 최대였어.
아니, 사 딜 개오바야.
어차피 넓은 지역에서 우리가 유리해. 넓은 지역 가면 우리가 유리해.
상대 사 딜 하면 그냥 나 트레 해줄게. 그냥 물러다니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겐지랑 같이.
와봐. 아, 어, 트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돌진? 돌진 할래? 돌진 해볼래?
<clears throat> 윈스턴 해도 돼, 이거.
우리. 아, 저기 아니면은 우리 호리사 한번 할래요? 호리사 하면 리얼, 리얼로 그냥 다 빼박으로 다 하나씩 짜는데?
쟤네 그냥 불이 없으니까 이거 그냥 바로 뛰죠. 그냥
여러분들, 내 브리핑 여러분들 귀에다가 호두룩하게 들을 준비해요. 오케이. 가자, 가자. 바로 뛰어! 후! 아, 어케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거점 기다려봐. 나 왼쪽에 정면 뛸 거예요.
위도우 있나?
준비됐어, 이바님?
이거 아.
위도우 있어요.
간다. 자, 정면에, 정면에 야타 쪽, 야타 쪽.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하나, 둘, 야타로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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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얘네 나선 빠졌어, 나, 나선 빠졌어, 나선 빠졌어. 어, 야, 씨발.
하나, 하나, 하나 물어봐, 하나 물어봐, 하나 물어봐, 하나 물어봐, 하나 물어봐.
그냥 터지네.
그렇지.
아나컷. 먼저 밟아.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야, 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포커싱, 리퍼, 얘 망령 없어, 망령 없어, 망령, 너 망령, 너 망령, 너 망령.
저거 리퍼 망령 없는 거야, 망령 없는 거야.
그렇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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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오른쪽에 뒤에 위도 있다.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오른쪽 뒤에 있다, 오른쪽 뒤에 위도, 오른쪽 뒤에 위도. 물러가자, 물러가자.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위도 오른쪽, 오른쪽 이 층에 있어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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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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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겐 튕겨내기 빠졌어.
자, 해줘, 해줘, 해줘. 리, 위도, 윈스턴이죠, 윈스턴이죠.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튕겨내기 없는 겐지 저거.
야, 위도, 위도 물어야 돼. 위도 아까부터 너무 프리해.
아, 쏘리, 쏘리.
깼다비 땄어.
나 혼자 들어갔어.
리퍼 왼쪽 돌아요. 리퍼 왼쪽 돌아.
나이스, 나이스.
리퍼 왼쪽, 리퍼 왼쪽. 어, 야, 위도 어디 있어 저거.
깨지, 깨지 말. 위도 물어야 된다니까. 깨지, 깨지, 깨지 포커싱 말, 깨지 포커싱 말, 깨지 포커싱.
아, 맞.
겐지 살아있어. 살아, 살아만 있어, 살아만. 안 걸렸으니까.
트레 바로 오고. 아까 위도우 뒤에 있었는데 우리 그냥 위도우 물고 가도 됐었는데 다 이상한 거 물었어. 자, 간다. 아이고, 기다렸다 가라니까. 오른쪽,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부착한다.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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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빼야 돼, 그냥 아예 빼.
아야, 쫙 빼봐, 쫙 빼봐, 쫙 빼봐. 괜찮으니까.
위도 공 끝났겠다 이거.
아오, 저.
가자. 오른쪽에 제일 깬지, 오른쪽에 제일 깬지.
잠시만, 같이 가, 같이 가.
왼쪽 뒤로 트레 돌아요. 가자, 거점! 거점 정문! 정문 뛰어봐, 정문 뛰어봐! 메르시만, 메르시만, 메르시만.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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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초월 뺐다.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왼쪽에. 리퍼 죽었다, 개꿀! 오른쪽에 메르시, 오른쪽에 메르시 부활하잖아! 오른쪽에 메르시 부활하잖아!
야타 야타.
야, 리퍼 바로 잡아, 리퍼 바로 잡아.
리퍼 날렸고.
아씨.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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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다 따로 놀아. 진짜 리얼 개 다, 다 따로 놀아, 진짜로.
루젠, 루젠. 아, 이거.
뒤에 뒤에 야타하고 위도 나만 보고 있었어. 아니야, 위도 들 거야?
에스에스님 반갑습니다. 사십오 분 십칠 반가워요.
뭐래? 아, 이거 좆됐는데.
와봐.
야, 뒤에, 뒤에, 뒤에 통로해. 뒤에 통로해, 리퍼.
들어가, 거점 들어가.
트래커 트래커.
나 이거 터진다?
겐지 나와.
메르시, 아우. 야타, 야타, 야타. 정면에 야타. 이거 초월 없는 거요?
아, 위도.
같이 들어가자, 같이 들어가자. 못 버텨, 이거.
야, 이거, 이거,
깠어.
그거 뭐 위도 필 위도 필. 내가 왜 살려 살려.
위도 정면이니까 이거 머리만 내밀지 마. 머리만 <laughs> 내밀지 마.
트레 나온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자, 이거.
후!
너가 어디 옆에서 쏘고 다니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앞에 머리 안, 안 내밀기만 하면 돼, 이거 진짜로.
천천히 천천히. 우리 발키리 있고.
어우야.
아!
봐봐, 그렇게, 다 그렇게 개뜨거로 죽는다니까, 진짜.
아, 죽었네.
트래피! 트래커!
나 말도 안 되게 죽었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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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왼쪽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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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야, 리퍼, 딸피. 피지컬로 개밀리잖아, 그냥. 피지컬로 개밀려, 우리, 진짜로. 질 거 아닌데 왜 지냐고, 이거를.
아, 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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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위도 위도. 괜찮아 괜찮아, 버틸만해 버틸만해.
윈선 들고 바로 갈게, 윈선 들고 바로 갈게.
오!
나이스 야타공, 나이스 야타공 타이밍 좋았다.
트래피!
우리 둔피 있어, 상대 둔피 조심해, 둔피 조심해.
리퍼 빠지고 눈피야? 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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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깨지, 정말 깨지, 깨지, 오케이, 오케이.
어좀 발견해야 돼.
자리 싸움만, 자리 싸움만 잘해.
조심, 조심, 진영 유지하고.
자리, 자리 싸움만 잘해.
트레 우리 뒤로 올 수 있다. 트레 우리 뒤로 올 수 있다.
왼쪽에 둔피. 다시 정면, 정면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필, 필.
뒤에 트레.
왼쪽에 둔피, 왼쪽에 둔피.
트레 역행 빠졌어. 역행 없어.
둔피 왼쪽.
역행 없는 트레.
어, 어, 부착, 부착, 조심.
죽었다, 이거. 아, 됐다. 트레 땄어. 아, 됐다. 힐 좀 줘. 둔피 뒤, 둔피 뒤, 둔피 뒤, 둔피 뒤, 둔피, 둔피, 둔피.
나이스.
둔피 보라, 둔피 보라, 둔피 보라, 둔피 보라. 그렇지!
어.
야, 이걸 이겼다. 씨. 야, 이거를.
와.
야, 씨. 야, 토 나온다.
겐지야 좀 잘해줬다. 너 겐지야 좀 잘해줬다.
마지막에 잘했다. 마지막에 깨지 하나 잘했다. 그거 하나 잘했다. 진짜 미쳤다, 그거는. 잘 버텼어.
아다리가 다 좋았어. 겐지가 죽이고 이제 디바 나오고.
와. 질 뻔했잖아.